시민단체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는 전 국민으로부터 존경받고 우리 사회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정신적 지도자를 발굴하여 국민 스승 추대운동을 시작하면서 진정한 인간성 회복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제일 대 국민 스승으로 추대된 권성 전 헌법재판관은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바른 인간성의 본보기가 될 수 있는 어른을 찾아보기 힘든 요즘 우리 사회에 존경받는 어른의 삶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바른 인간성과 굳은 신념으로 국가와 사회에 헌신해온 권성 재판관님은 모두가 존경하고 따를 수 있는 분이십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부산지방법원 판사를 시작으로 이천육 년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법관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퇴임 후에는 전관예우의 특별한 대우로 법무법인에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었으나 전관예우를 부정하면서 법조일은 거의 멈추고 사회 봉사활동과 국민의 인성함양에 온 힘을 쏟아왔으며 현재 청강학당을 운영하면서 청소년 인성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처음 인추협 고진광 이사장으로부터 국민스승으로 선정 추대되었다는 전화를 받고 국민스승이라니 가당치 않다, 분수에 맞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공직에서 물러난 뒤 차를 쓸 일이 거의 없어서 병원이나 다니면 필요하겠지 하고 주차하기도 편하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조그만 중고차 한 대를 샀는데 어느 날 직접 운전하고 친구 모임에 갔더니 너 고관까지 지냈으면서 이렇게 조그만 중고차를 몰고 오냐? 너 이놈아 위선을 부리냐? 왜 위선을 떠냐? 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일화를 소개하시면서 공직 은퇴 후 조신한 언행이 생활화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보람있는 사회활동의 필요성만은 더욱 강조하시는 국민 스승이십니다. 만 십육 세가 되는 고아들은 보호시설에서 나와 독립하게 된다며 국가에서 받는 얼마 안 되는 첫 정착금만으로 그들이 자립하기엔 너무 부족하다고 하시면서 고생을 모르고 부모의 보호 아래 성장해야 할 청소년들이고 미래를 위해 뛰어야 할 우리나라의 젊은 일꾼이라며 우리 사회, 우리 곁에 시민단체 회원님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이런 불우한 청소년들을 위한 좋은 일들을 한 가지 더 해주길 희망한다고 국민스승 추대 답사에서 강조하셨습니다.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의 유해 발굴 사업도 후원하고 북한에 생존해 있는 육이오 전쟁 국군포로 송환 사업에도 앞장서시던 국민 스승께서 고아원을 나오는 청소년 뒷바라지 운동도 새롭게 강조하시니 참석자들에게 진한 감동과 존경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고령의 나이에 몸도 불편하신 국민 스승께서 이 사회를 가르치고 올바른 실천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또 다른 사회운동의 필요성을 강조하시니 돈과 성공에 감염된 이 시대에 신선한 훈풍을 불러옵니다. 전해 듣기만 해도 벅찬 감동과 뿌듯함이 쏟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조직 이기주의와 개인의 입신양명에 눈먼 이 사회의 어둠 속에 등대와 같은 한 줄기 빛을 비추시는 국민 스승임에 틀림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